라스베가스는 처음 왔는데 되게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되게 막 진짜 밤이 되니까 전혀 다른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 최고예요. 이런 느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summer. Yeah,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year. Do you remember when things were really humming? Yeah, let's twist again. Twisting time is here. And round and round and up and down we go again. Oh, baby, make me know you love me so. And then twist again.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영원히 잠들지 않는 도시 라스베가스예요. 라스베가스는 카지노와 함께 화려한 쇼, 유명 셰프들의 레스토랑까지 여행객들의 오감을 만족시키는 미국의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연중 언제 가도 좋은 라스베가스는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테마파크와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최고의 관광 도시라는 명성에 걸맞게 치안 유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어두운 골목을 피한다면 도시를 관광하기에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행객들을 위한 라스베가스의 인기 명소들을 소개할게요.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라스베가스의 Instagram photo spot Welcome Sign입니다. Welcome Sign 앞에서 인증샷을 남기는 것으로 라스베가스의 일정을 시작했어요. Welcome to Fabulous Las Vegas라 불리는 Welcome Sign은 1959년 만들어진 조형물로 이제는 라스베가스를 상징하는 랜드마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진을 찍기 위해서 기다리는 줄은 좀처럼 줄지 않은데요. 참고로 관광객들이 매우 많고 그러다 보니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M&M 월드와 코카콜라 스토어를 방문했습니다. M&M 월드는 독특한 모양의 케이스에 담긴 각양각색의 초콜릿을 판매하는 샵이에요. 코카콜라 스토어는 티셔츠, 속옷, 가방, 인형, 물병 등 코카콜라를 이용한 생활용품, 아이디어 상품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갖고 싶은 것들 천지인지라 지름신과 싸워야 해요. 라스베가스 여행을 준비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숙소를 결정하는 일입니다. 접근성, 시설, 가격, 서비스 등을 꼼꼼히 보고 잘 선택해야 해요. 그래서 제가 결정한 호텔은 파크 MGM 호텔입니다.
최근에 renovation을 거쳐 새롭게 오픈했는데요. 모든 객실이 깔끔하게 정비되어 멋진 부티크 호텔로 새로 태어났습니다. 파크 MGM 호텔은 요금도 적절하기 때문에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높으며 필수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편리한 위치를 자랑하고 있어요. 객실 시설은 모던하고 심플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은 침대가 정말 푹신푹신했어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기에 최적의 호텔임에 틀림없습니다. 라스베거스는 크게 스트립 구역과 다운타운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스트립 지역은 MGM, 벨라지오, 룩소르 등 약 5km에 걸쳐 고급 호텔이 늘어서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호텔들은 테마 호텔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으며 이름만 들어도 바로 이미지가 떠오를 정도예요. 조금 과장해 스트립을 걷는 것만으로도 세계 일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럼 라스베가스의 대표적인 테마 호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메인 스트립의 남쪽 끝에서 북쪽 끝까지 걷다 보면 스핑크스가 지키고 있는 피라미드 호텔이 나옵니다. 바로 이집트 파라오를 테마로 만든 룩소르 호텔이에요. 이집트의 고대 도시를 옮겨놓은 듯한 내부 모습으로 인해 라스베가스를 상징하는 호텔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룩소르 호텔은 밤이 되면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파란색 스카이빔을 쏘는 것으로 유명해요. 그리고 호텔에는 36,300평의 카지노, 유명한 라이브쇼, 나이트클럽 등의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저기 멀리 디즈니랜드 테마파크에 나올 것만 같은 아름다운 성이 보입니다. 바로 아더왕이 살던 중세를 표현한 엑스칼리버 호텔이에요. 외관의 모습이 마치 테마파크와 같은 동화 속 세상이 따로 없습니다. 가격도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머무는 호텔이기도 해요. 엑스칼리버 호텔 바로 옆에 위치한 뉴욕 뉴욕 호텔. 뉴욕 뉴욕 호텔은 라스베가스에서 만날 수 있는 작은 뉴욕으로 호텔 앞에 서면 마치 뉴욕 스카이라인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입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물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타임스퀘어 등 뉴욕을 흉내낸 모습이 재미있어요. 각 건물들은 서로 이어져 객실로 이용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호텔 건물 사이를 도는 거대한 롤러코스터가 있다는 것. 롤러코스터는 뉴욕 뉴욕 호텔 주위를 한 바퀴 돌며 스릴 만점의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호텔 내부도 뉴욕의 거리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으며 마치 뉴욕 시내의 골목을 들어온 느낌이었습니다. 올해 6월에 다녀온 뉴욕 여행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소개할 곳은 눈을 의심할 정도로 낭만의 도시 파리와 닮은 곳인 페리스 호텔입니다. 파리의 랜드마크인 에펠탑을 비롯하여 개선문, 파리 양식의 건축물을 정밀하게 재현했어요. 또한 길 양옆으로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상점, 노천 카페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로등 하나, 표지판 하나, 간판 하나까지도 파리를 떠올리게 해요. 또한 페리스 호텔의 에펠탑은 실제 에펠탑의 2분의 1 크기로 제작되었으며 전망대와 레스토랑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펠탑은 라스베가스의 야경을 한층 더 빛나게 만들어줘요. 엄지손가락 척! 그리고 이탈리아 베네치아 분위기에 흠뻑 취할 수 있는 베네시안 호텔. 웅장한 천장벽화와 기둥, 가로등, 화려한 상점들까지 이탈리아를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곳입니다. 널찍한 객실은 베네치아풍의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고급스러우면서도 화려한 게 특징이에요. 특히 호텔 내부 광장의 천장은 구름이 떠다니는 파란 하늘로 꾸며져 있어 시간을 잊게 합니다. 또한 호텔을 가로지르는 인공운하에서는 곤돌라를 운행하며 곤돌리에가 흥겹게 세레나데를 불러주기까지 해요. 벨라지오 호텔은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티크 호텔로 스트립에 있는 호텔 중에서도 단연 고급스럽습니다. 거대한 호텔 규모만큼이나 볼거리, 구경거리도 다양하며 내부 인테리어 테마는 정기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지루함이 없어요. 벨라지오 호텔의 실내 정원은 유명한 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로비 천장에 꾸며진 델 치울리의 유리공예 작품 피오리 디꼬모는 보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작품으로도 유명해요. 라스베가스는 무료 모노레일이 운행합니다. 모노레일은 라스베가스의 호텔과 호텔을 연결해주는 주요 수단으로 운행이 자주 있는 편이라 위치만 잘 확인하면 이동 비용을 줄일 수 있어요. 참고로 라스베가스 관광은 미국의 다른 도시와는 달리 도보로도 가능합니다. 라스베가스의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야경 투어입니다. 무엇보다 라스베가스는 밤이 되면 화려해지는 도시예요. 이곳에는 정말 다양한 리조트, 다양한 쇼들이 있지만 매일 밤 볼 수 있는 라스베가스의 야경은 정말이지 환상입니다. 라스베가스의 진면목은 밤부터 시작이에요. 도시 전체가 빛을 내뿜는 밤이 되면 더욱 활기가 넘쳐납니다. 거리마다 음악과 춤이 가득하고 화려한 불쇼와 물쇼 등 무료 공연도 언제든지 즐길 수 있어요. 라스베가스에서 빠질 수 없는 쇼가 바로 벨라지오 분수쇼입니다. 벨라지오 호텔 앞의 인공호수에서는 매일 화려한 분수쇼가 펼쳐져요. 2000여 개의 분수 노즐이 음악에 맞춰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장관을 이루는데요. 물줄기는 춤추듯이 유연하게 흘러가다가 단번에 하늘을 뚫을 기세로 치솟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무료로 즐길 수 있어서 사람들로 늘 북적거려요. 그래도 라스베가스의 대표 볼거리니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라스베가스의 명물인 하이롤러 관람차. 라스베가스의 풍경을 한눈에 담기에 알맞은 곳으로 하늘의 별보다 빛나는 라스베가스의 야경을 관람차 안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세계에서 가장 높기로 유명하니 웬만한 전망대보다 훌륭해요. 일몰 시간을 체크해 해질녘쯤 하이롤러를 타고 링크 프롬나드 상점가에 있는 인앤아웃에서 햄버거를 먹으면 완벽합니다. 인앤아웃 버거는 쉑쉑버거와 함께 미국의 양대 버거 브랜드로 신선한 재료를 조달한다는 이유로 미국 서부 지역에서만 주로 운영하고 있어요. 인앤아웃 버거는 냉동이 아닌 냉장 패티만 취급하며 감자튀김도 즉석에서 통감자를 썰어 튀기는 등 고품질의 메뉴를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방문한 곳은 프리몬트가. 프리몬트가의 명물은 LED 디스플레이 지붕인데요. 이곳은 460m 거리로 27m 높이의 아치형 LED 디스플레이 지붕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 지붕은 세계에서 가장 큰 스크린으로 매일 밤 조명과 음향 등을 사용한 다양한 쇼가 펼쳐져요. 라스베가스는 더 이상 카지노의 도시가 아닙니다. 이제는 전 세계의 엔터테인먼트 수도를 자처하며 다양한 공연과 activity로 무장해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어요. 요즘 라스베가스에 카지노가 없는 가족형 레저 호텔이 등장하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꿈같은 휴가를 원하는 여행객들이라면 라스베가스로 떠나는 것 어떨까요? 라스베가스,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I took my troubles down to
그리고 다음 편은 미서부 3대 캐니언인 자이언 캐니언과 브라이스 캐니언을 소개하겠습니다.
You know that gypsy with the gold-capped tooth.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She's got a pad down at 34th and Vine, selling little bottles of love potion number 9. I told her that I was a flop with chicks. I've been this way since 1956.
And me and my buddy right here, man. Long time, long time, man. I tell you, follow me on everythingtv.fam.
Follow me.
Yes, sir. Put me in the video.
<laughs> 이게 막 흑형들이 막 친한 척하고 막 그래요.
It smelled like turpentine and looked like Indian ink. I held my nose, I closed my eyes, I took a drink. I didn't know if it was day or night. I started kissing everything in sight. But when I kissed the cop down on 34th at Vine, broke my little bottle of love potion number 9.